UDT 턱걸이 15개 도전!
도전!
오케이, 올라가. 지금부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삑, 삑, 하나, 삑, 삑, 둘, 삑, 삑, 셋, 삑, 삑, 넷, 삑, 삑, 다섯, 삑, 삑, 여섯, 삑, 삑, 일곱, 삑, 삑, 여덟, 삑, 삑, 아홉, 삑, 삑, 열, 삑, 삑, 11, 삑, 삑, 12, 삑, 삑, 13, 삑, 삑, 얼마 안 남았어. 삑, 삑, 15, 보너스 하나 더. 삑, 삑. 오케이, 줄 잡으세요. 성공. 잘 잡고 내려오세요. 잘했.